앞에 아, 수면화살. 오케이, 뭐야. 하지만 나 큰일 난 것 같아. 폭주화살. 야, 태보백이 왜 안 나가지? 아, 나 태보백이 단축키 안 해놨네 지금까지. 아, 연명아 진짜. 어쩐지 지금까지 안 나가더라 태보백이가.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뭐 한 거지 탱커님? 됐어. 어, 이거를 이거를 끝까지 따라오실 것 같은데? 수면도 깔아놓고 밟으시고 침묵 따끔 따끔 뚜두두두두두 오시면은 아구도 밟으려나? 일로 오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궁성을 따라오시나? 궁성 따라오시면 안됩니다. 궁성은 버리는 클래스예요. 치우성 재워 가자! 갑니다. 따끔 따끔. 그렇지 그렇지 탱커야. 이게 바로 궁성이다. 폭주화살. 아, 폭주화살 빨랐다. 어, 나 몹사하나 설마? 순간이동. 연병하네 연병하네 연병하네. 일 번 있났어 일 번 있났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 번은 있나는 거는 계획이 없었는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수면화살 빠졌지. 아, 폭주화살 들어가는 순간에 불사가 켜져가지고 아, 저기 끝냈어야 되는데 진작에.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그렇다면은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럴 때 선택은 어? 혼자 오네? 갑니다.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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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그렇지. 집행자 어디 갔어요? 왜 혼자 왔어요? 집행님이 따라오다가 뒤로 가셨는데? 오, 또 있났어. 뭐야? <laughs> 저 족박 아닙니다. 이분 행정관 빨려있네. 침묵 간다. 달려와 달려와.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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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따끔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좋아 좋아.
중재.
어, 이성장. 어, 잠깐만 이성장교. 아, 이성장교 잠깐만 이성장교 제발. 폭주화살. 그렇지. <laughs> 폭주화살 개사기야. 이걸로 안 놓치네. 아이고 집행님 미안해요. 한 번 더 죽일게요. 따끔 따끔. 죄송합니다.
순간이동 가자! 뚜뚜뚜뚜뚜뚜뚜. 어, 또 뭐야! 수면! 와씨! 와, 에반데 이거? 수면 덧, 동치작삽하고 중덧, 흑덧, 침묵 밀림, 따끔 따끔, 필중화살, 타겟팅 바꿔주고 마무리하고. 아, 수면 수면 걸었네. 아, 저 이 번 도망가는데. 어허. 어? 뒤에 사운드 뭐야? 어, 안돼. 안돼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속사 켜주고 여기서 전멸로 다가가. 따끔 따끔 따끔. 봤죠? 속사거리 나오는 거. 이십오 미터에서 전멸 써서 사거리 싸움. 예, 태보배기 써주고 폭주화살 뚜뚜뚜뚜뚜뚜 마무리. 어우. 아, 라이카 한번 쓰자. 빨리 먹자 빨리. 여기 마을 앞이라서. 안녕하세요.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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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먹겠습니다. 어, 뭐 달려온다. 이거 조금 데리고 와서 먹을게요. 여기 좀 위험지역이니까. 추간인데? 족쇄, 중덧, 흑덧, 침묵, 뚜두두두두두두두, 따끔 따끔. 상치 드실려나? 상치? 피날레를 장식하자. 먹잇감 발견. 두 명인데 근데? 조합이 검성 검 아. 아 그냥 죽여 죽여 그냥. 가자! 뚜두두두두 태보배기. 이분 왜 이렇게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 아, 내약한 내약한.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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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구라야, 미안하다는 거 구라야. 일로와. 어디 검성이 궁성한테 덤비나. 일로와 일로와요. 내작한 김에 다해? 나도 라이칸이야. 족쇄 화살 안 들어가겠지. 뒤에 자부했네. 둔덧 깔아놓고. 밟았나? 둔덧? 밟아. 그거 밟아요. 둔덧. 그렇지. 갑니다. 안녕 잘가. 따끔 따끔. 뒤에 또 뭐야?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릴전 하세요 릴전. 이런 거 좋아해.
십오 미터 안 돼요. 사거리 안 돼. 십오 미터. 순간이동 못해요. 거리가 멀어요. 거리가 거리가 좁혀져요. 족쇄화살. 이거 안 들어가겠다. 못 도망가, 못 도망가, 못 도망가, 못 도망가. <laughs> 아, 쟁 너무 쉽네. 아이고, 먹자, 먹자. 나눠 먹자. 그래, 이제부터 나눠 먹자. 뒤에 수폭, 수폭 정령. 폭주화살. 와, 나 때려, 나 때려! 나 때려, 미쳤나. 아씨. 아, 죽었다, 이거. 그래, 저분 때려. 저분이 더 맛있어요, 저분이. 저분이 더 맛있어요. Run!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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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와, 직변 대부백이 썼는데, 씨. 아, 제발요, 형님들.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요. 라이칸이라 빨라. 나 구르는 거? 굴러가는 거 빨라요. 어우, 살았다, 살았다, <laughs> 살았다. 와. <laughs> 옆에 궁성 때렸어, 사람들. 나 안 때리고. 개이득이야. 따라와봐, 따라와봐, 따라와봐. 님 죽었어. 일로 오세요. 친구들 안 따라오나 보네. 도망가는 겁니까? 님 죽었습니다. 그 마을로 안 들어가면 죽어요. 아, 마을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마을로 가네. 현명한 판단 좋습니다, 집행님. 어, 앞에 뭐야? 앞에 클래스가, 어, 좀 전에 공절, 수폭 공절. 잘 만났다, 씨. 전멸 순간이동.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 수면 흉에 빠졌죠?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이거 몹한테 수면도 깔리는 거 아니야, 이거? 불안한데? 상치 없잖아. 태보배기. 잠깐만. 님 죽었다, 님 죽었다. 와! 내가 죽었다, 내가 죽었다. 이거 쇼 붙여야 돼, 쇼 붙여야 돼. 흉에 있을 때. 또또또또또또 또또또. 어. 어, 일 번 뭐야, 일 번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대역 쓸 것 같은데? 느낌상? 땅 접근했다는 거는 화났다는 건데? 하나, 둘, 셋, 은신. 대역. 침묵 꽂고. 상치 먹어, 상치 먹어, 상치 먹어, 상치 먹어. 삼 초, 이 초, 일 초. 돌아, 돌아, 도라이. 도라이, 도라이, 넌 또라이. 난 도라이. 공절 빠졌고. 아, 나 폭주화살이 없는데? 아씨. 대역을 깰 수가 없네? 여기서 깨. 난 스나이퍼야. 가자. 갑니다. 어, 뒤에 뭐야? 어, 쉣. 어, 쉣. 폭, 폭. 야, 이 새끼야! 흑. 아, 흑덧 한 번만, 흑덧 한 번만. 흑덧. 흑덧 들어갔어. 흑덧 들어갔어. 몸한테 피 빨아. 몸한테 피 빨았어. 피 빨았어. 와, 살았다, 이거. 살았어, 살았어.
와씨. 아 몰라, 폭주화살 씨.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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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야 모바 그만 때려봐 모바. 야 잠깐, 모비 모비 나 존나 때려. 뚜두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 포획 안돼, 포획 안돼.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응 죽어. 전멸. <laughs> 와 이걸 이겼네. 와. <laughs> 안녕하세요 검성님, 어디 가세요? 갑니다. 따끔하실 거예요. 공치삽 해주고 따끔 따끔 따끔. 수면. 어우씨. 와, 너 언제 왔어? 깜짝 놀랐잖아. 어? 빛나지 마세요. 허리도 안 좋으신 분이 누워있어. 수면도 아 들어갔나? 수면도 들어갔다. 와 이거 안 들어갔으면 나 죽을 뻔했네. 수면도 들어갔고. 아 좀 전에 속눈을 안 켜가지고 바보가. 아 이런 실수를 했네. 검성 달려온다. 님 달려오면 죽어요. 말했어요. 부유 상태입니다 님. 잠깐만. 분도 깔아놓고. 상체 안 빨아? 이걸 참아? 하나 둘 셋 은신. 상체 빨았다. 님 죽었다. 니 죽었어. 끝났어 끝났어. 순간이동 좁히고 올개미 족색 켜주고 따끔 따끔 따끔. 상치를 빨면 어떻게 어떻게 상치 빨면은 봤죠? 둔덧에 그 일 분 동안 서있는 이 상치를 빠는 거. 그러면 거기서 침묵화살 맞고 죽는 거거든, 상치 빨면은. 근데 또 일 분 삼십 초 동안 서있는 건 또 외로워. 한국 사람은 저거 잘 못 참아. 저거 일 분까지는 성격이 급해가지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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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대장군 뭐야 대장군. 잠깐만 대장군. 와 미쳤는데. 잠깐만. 아 이거 어떡하지? 수면. 따끔 따끔 따끔. 오케이 대장군 뭐야 씨, 미쳤어 씨. 육천오포. 와 대장군 먹어 대장군. 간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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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6대상 공격할 수 대상상        대상상 < 1 26<clears throat>
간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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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자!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 깜짝. 깜짝 놀랐죠? 들어오시게, 들어오시게. 들어오십니다, 들어오십니다. 들어오십니다. 따끔? 아, 폭주화살 삼았어, 그냥. 폭주화살. 난로 하나 먹고. 공눈 한번 쓰고. 수면화살. 수면화살 갈기고. 아! <laughs> 직변 뭐야! 친구, 친구. 야, 친구, 친구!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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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한 번만 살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라이칸 살아, 라이칸 살아, 라이칸 살아. 오, 살았다, 씨. 내가 일부러 충이 쓴 거예요. 이거 빨리 굴러가려고. 라이칸 상태니까. 충이 안 썼으면 나 죽었을 거예요. 서 있어서. 아, 직변, 직변 공절은 좀. 수호성, 잠깐만. 둔덫을 깔아놓고. 수면덫을 깔고. 둔덫 누가 밟냐? 수호가 밟았네? 수호 상치 쓰나? 어, 수호성 상치 썼고. 따라오면 님들 죽어요. 말했어요. 따라오면 님들 죽어요. 어? 안 따라오네? 아? 아? 그냥 가시는데? 어? 따라갈게요. 이거 알죠, 여러분들? 일부러 떨어진 거? 아, 저 두 명을 어떻게 따야 되지? 어떻게 따야 잘 땄다고 소문이 날까? 공치작 있고. 수호성한테 수면을 못 쓰니까 내가 지폐랑 충암 먹고서 그냥 정령성 까야겠다, 이거. 나올 때가 됐는데? 캐 받고 나오셔야죠, 일로. 어, 긴급기한? 설마. 아씨. 매지징 왜 점프하고 있어, 안 나오고. 아, 귀환한다. 에헤이. 검성은 귀환하지마, 검성은. 오, 스킬 막 올리는데, 스킬? 오. 도참. 나 잡아봐요. 잡아보세요. 오, 뭐야! 아, 인간 샌드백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오면 안 돼! 야, 이거 얼굴 생긴 거 졸라. 어, 나 뭐야, 왜 태, 태키 실수, 태키 실수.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수면. 밟아. 밟아. 오, 광역으로 깨주는데? 오. 어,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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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따라오세요. 따라오십니다. 안 따라오세요? 족쇄, 저 뭐야. 날강, 날강 사 초. 음, 수면, 수면. 뭘로 죽일까요? 뭘로 죽일까요? 중더세, 흑더세, 침묵, 따끔, 따끔, 폭주, 폭주화살. 이 사람 근데 장비 뭐야? 어, 몸